2021년 2월 23일 자녀 특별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한 장 하실까요? 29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99장, 299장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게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있는 말씀 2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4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우리 34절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자녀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를 준비를 하면서 사람이 사는 게 있어서 무엇이 중요할까? 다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 마음을 어떤 것이 지배를 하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 자녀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실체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자녀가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읽어보면 목수라고 하는 직업을 갖고 계셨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재벌 총수의 아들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쓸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도대체 현실과는 동떨어진 말씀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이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시면 22절 보시면요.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계시냐면 제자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32절에 보시면 적은 무리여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의 내용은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즉 제자들이라고 하는 특수한 그룹, 성도라고 하는 일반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요구를 하고 계신다는 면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먼저 생각해야 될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을 망가뜨리는 일 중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하나가 뭐냐면 탐심입니다. 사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욕심 때문에 다 생기는 일들입니다. 욕심 때문에 빼앗고 빼앗겼다고 또 생각을 하고 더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탐욕 때문에 그 정상적인 원리를 벗어나서 사람은 생활을 함으로 인해서 빚어지는 것들이 문제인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것들은 다 그 사람의 마음이 무엇에 의해서 지배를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과거에는 먹을 것, 입을 것 때문에 걱정했던 그런 시대가 있음을 주님이 아시잖아요. 지금이야 우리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가를 걱정을 하는 그런 상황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 말씀이 시대적으로 봐서는 오늘 우리에게 맞는 말씀입니다.
이미 먹을 것이 있지 않느냐, 입을 것이 있지 않느냐, 쓸 것이 있지 않느냐. 옛날보다는 낫다는 말씀이죠. 지금도 배를 골고 지금도 돈이 없어서 허덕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과거 우리가 생선 머리를 식구들이 나눠 먹고 그것을 그 뼈를 매운탕처럼 끓여서 먹었던 그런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은 두 가지를 조심해야 된다 말씀을 합니다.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탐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염려라는 거죠. 이 탐욕과 염려는 항상 같이 다닌다는 겁니다. 가졌는데도 염려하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 저 정도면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 사람 속에서 들어가서 그 사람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염려투성입니다. 왜 그럴까요? 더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나보다 더 많이 가진 것에 대한 비교의식이 그 사람에게 염려를 만들죠. 그것을 좀 더 들어가면 그것이 자기가 쟁취해야 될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그것이 없어서는 살 수 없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치관의 문제이죠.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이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세 가지로 주시는데 다시 한번 22절 말씀 보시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같은 비슷한 말씀으로 29절에도 또 그것을 말씀하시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마지막 32절에 잠시 말씀드린 대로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염려는 마음이 이렇게 산란해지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분주해서 목표가 분명히 보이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해보는 거죠. 우리가 눈이 마스크를 써서 성에가 껴서 안경을 낄 때 앞이 안 보여서 당혹스럽듯이 염려는 그 그리스 사람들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초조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주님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 염려가 있는 것을 주님이 인정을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23절, 24절 보시면 왜 염려하지 말까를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이것을 놓고 우리가 좀 기도할 필요가 있는데요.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차라리 그럴 때가 있잖아요. 물질 때문에 싸우고, 물질 때문에 경쟁하고, 물질 때문에 실패했다고 여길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차라리 가난했을 때가 좋았다. 형제들 간에도 가난했을 때가 좋았고, 그리고 못 먹고 못 입을 때가 오히려 행복했다. 그런 때가 우리가 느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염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특히 제자들과 선택한 백성들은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목숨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목숨을 잃어버리고 음식을 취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다는 거죠. 또 하나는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우리 자녀들과 제자들, 우리 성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인생에 있어서 매일매일 필요로 하는 이 먹을 것, 입을 것보다 인생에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을 모르기 때문에 싸우고 다투고 실패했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런 가치관을 가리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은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을 가르치면 우리는 염려하지 않게 된다 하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 보시면 염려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 염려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거라는 거죠. 이건 우리 모두가 경험한 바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염려함으로 우리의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랬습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이제 너희가 걱정한다고 제 수명을 한순간인들, 한자를 한순간으로 표현한 성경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한자가 여러분 아신 대로 대략 50cm 정도 돼요. 한 뼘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키울 수 있느냐, 못하지 않느냐. 시간으로 보면 1시간 정도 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명을 1시간도 늘릴 수 없고 50cm도 늘릴 수 없는데 뭐하러 걱정하고 염려하느냐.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시편 139편 16절에 우리가 잠깐 보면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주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나이다. 사람은 의술이 발달해서 오래 사는 것 같고 또 좋은 약을 먹어서 장수하는 것 같지만 다 어리석은 이야기인 거예요. 자기가 자기의 수명을 단축하거나 늘릴 수 있다는 것은 자기 생각이지, 하나님의 생명책에는 그가 사는 날의 연수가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한 날에 아무렇게나 살지 않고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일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거죠. 앞에는 중요한 것이 있고 중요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두 번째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작은 일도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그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숙명이 아니라 이것은 인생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겸손이라는 거죠. 세 번째가 말씀하십니다. 29절. 저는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됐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말씀을 29절에 말씀하시는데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자를 선택하고 성도를 불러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선택했다면 하나님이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도록 하시겠냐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평가입니다. 생각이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주일에만 계시고 주중에는 안 계신 존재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은 일하지 말고 무의도식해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저 배짱이처럼 먹고 놀기만 해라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만나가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이 농작물을 경작해서 얻어진 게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리신 거예요. 근데 그날 먹을 것만 주신 겁니다. 그리고 신명기 8장 3절에도 말씀하셨다시피 낮추고 시험에서 너희들을 특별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훈련하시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그러니 가난한 성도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부자인 성도 보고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가 아니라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때로는 나로 하여금 가난한 삶을 살게 하시면서 내 인생에 배워야 될 것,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알도록 하시기 위함이고, 부자로 살게 하신 것은 그 부자로 사명이 있어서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그 일에 주신 것에 대한 참으로 더 감사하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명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부자가 되게 하셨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에 먹고 사는 과정에서 빚어지는 가난과 부의 내용이 우리의 인생의 실패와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세요. 그 마지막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먼저 뭐냐면 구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인생에는 구할 것이 있는데 먼저 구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은 뭐냐면 31절에 다만이라는 말씀을 얘기합니다. 사람이 구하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에만 구하는 게 아니다. 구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네 마음을 누가 다스리는지를 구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은 내가 나를 다스리기 때문에, 남이 나를 다스리기 때문에 빚어지는 소용돌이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아까 앞서 보신 대로 탐욕이다, 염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저마다 우리에게 하늘의 배낭을 주셨어요. 거기에는 우리가 쓸 것도 주시고 우리가 쓰도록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감사할 줄 알고 그리고 나눠줄 줄 아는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지배하고 남이 나를 지배하고 물질이 나를 지배하면 절대 감사와 나눔은 없습니다. 오늘 주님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시면서 이 탐욕과 염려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릴 때, 내 삶을 주장할 때, 우리 자녀들의 삶을 주께서 주장하실 때 우리는 탐욕에 빠지거나 염려에 빠져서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고 감사하며 오히려 나눠주는, 콩 한 조각이라도 나눠 먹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탐욕과 염려와 감사와 나눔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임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즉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고 하시는 그 길을 갈 때 인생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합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죠. 이 복이 있도록 이 아침 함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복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탐욕과 염려가 가득한 세상에서 감사와 나눔이 사치스럽고 비현실적인 내용으로 들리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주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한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여 오늘도 머리를 조아리오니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녀를 위해서 음악에 맞춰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가 주여 충만하게 임하셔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탐욕과 염려의 욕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배낭에 가득 넣어주신 그 내용을 통해 감사하며 하나님 나누어 베풀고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